반갑습니다. 부여의 웃골농원입니다. 오늘 저녁에는요, 그 우리 다육이 하우스 아, 취미생활을 하는 데 와 있는데요. 요즘에 그 취미로 아, 다육이 키우는 음, 것이 상당히 예, 좋더라고요. 아, 저도 지금 어, 다육이 키운 지가 한 이 년 됐어요. 어, 처음에는 아무것도 모르고 했는데 지금 이렇게 그 같이 하다 보니까 아, 취미가 돼버렸어요. 그리고 그 취미 하다 보면 어, 이렇게 키우다 보면 좀 재밌는 일도 많고요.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그 겨울에 아, 온도 설정은 아, 몇 도가 좋을까? 예, 너무 뭐 덥게 하기도 그렇고 너무 춥게 하기도 그렇고, 저 같은 경우는 아, 영상 오 도 정도의 세팅을 해 놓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가 아, 온도가 그 한 영상 한 삼 도, 네, 삼 도까지는 내려가는 것 같아요. 영상 삼 도가 되면 아, 여기 그 열풍기가 돌아가서 예, 그 온도를 맞춰주는 거죠. 자, 여기는 그 우리 그 큰 처형도 같이 취미를 생활을 하시는데요. 아, 상당히 색깔이 아, 다 여기 같은 경우는 창도 있고, 뭐 이런 창 같은 경우는 아, 빨간색이고 이쁘고요. 아, 이것은 빨간 분홍색이고 상당히 이쁜 것 같아요. 이게 한 가지 한 가지 보다 보면 그 취미생활로 이게 창을 키우는 일이 어떻게 보면 또 더 재밌는 것 같아요. 이렇게 한 해 한 해 이게 지나면서 이렇게 클 수 있다는 게 아, 정말 재밌어요. 여기 같은 뭐 하와샤 종류도 있고, 아, 이런 것 같은 경우는 사실 그 예쁘죠. 쭉 늘어져서. 다육이는 사실 이거 취미생활 하다 보면요, 그 가지수가 많아서 아, 이 면적이 진짜 그 엄청나게 많이 넓지 않으면, 예, 키우기 힘들어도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많이 넓게 키우는 게 아니고 몇 풍모만 지금 키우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.
어, 저 같은 경우는 온도를 아, 영상 오 도로 맞춰놨는데요. 이것이 삼 도 되면, 어, 열풍기가 작동을 해서 이렇게 저 열풍기 지금 두 대를 놨는데요. 이렇게 저쪽까지, 에, 열이, 에, 저는, 어, 저쪽까지 온도를 맞춰주는 건데요. 지금 열풍기가 저 두 개, 나무보일러가 하나, 그래서, 어, 세 개로 하는데 혹시 모를 대비를 한 거죠. 하나만 갖고는 좀 온도가 마이너스 한 이십오 도, 이십 도 떨어지면 그 잘못하면 다육이가 얼어서 죽을 수가 있거든요. 이런 다육이가 혹시라도, 에, 온도가 저거에서 그 잘 맞지 않아서 뭐 온다고 하면 큰일이죠. 작년 같은 경우는 온도가 그 다육이가, 어, 얼어서, 어, 많이 죽은 사람이 많아요. 어, 작년에 갑자기 온도가, 어, 마이너스 이십오 도까지 떨어져서, 예, 상당히 좀 일반 하우스 같은 경우는 얼어서 많이, 많이 죽었어요. 그건 저 같은 경우는 그날 같은 경우는, 아, 대비를 나무보일러 했기 때문에 그 나무를 많이 갖다 놓고, 아, 저녁부터 아침까지, 예, 떼서 온도를, 예, 어느 정도 맞췄죠. 그래서, 아, 작년에는 하나도, 어, 잘못된 게 없습니다. 아직까지는 저희가 지금, 어, 우리 집사람하고 저하고 또 우리 큰 처형하고 작은, 작은, 어, 처남댁하고, 어, 취미생활을 하고 있는데요. 어, 우리 집사람 같은 경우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여덟 다이 정도 되고요. 큰 처형 같은 경우는 저 끄트머리 있겠는데 한 두 다이. 여기는 우리 작은, 작은 처남댁이 하는 건데 두 다이 정도 되고요. 여기는 제가 앞으로 이제 그 조금씩 저거 해서 이제 여기서 판매 다이를 하나 만들려고 하는데요. 어, 이것은 염자입니다. 어, 염자가 상당히, 어, 색깔도 이쁘고 꽃 피우면 상당히 좋아요. 색깔도 이쁘고, 예, 여기 집사람이 이렇게 염자. 그냥 뭐 이, 이것은 뭐 이제, 이제 심어서 굳히는, 굳히려고 이렇게 하고 있고요. 아직까지 뭐 상품은 많지 않고요. <laughs> 아, 여기는, 아, 제가 취미생활 하는 곳인데요. 저도 이제, 아, 금들도 몇 개 되고, 어, 이렇게 지금 키우는 편이고요.
근데 저 같은 경우는 그 그렇게 많이 사진 않고 그냥 제가 늘리는 식으로 좀 하려고 이렇게 하고 있고요. 이렇게 어, 잎꽂이도 한번 해보고, 이거 같은 경우 제도 그 저는 주 품목을 어, 뭐 가지수를 많이 안 하고요. 이게 좀 제시타금이 지금 두 개인데 이것을 천천히 키워서 나중에 많이 늘리면 좀 뭐 좋아하시는 분 있으면 좀 팔고, 아, 그런 쪽으로 어, 너무 부담 안 갖게 좀 하려고 그러고요. 이거 같은 경우는 아도니스, 예, 아도니스, 아, 적심을 했는데요. 좀 잘못 자른 것 같아서 지금 세 개인데 이게 좀 늘린 편이고요. 아, 이거 같은 경우는 미국 도감, 이것도 좀 잘랐는데 늘하게 늘어서도 뭐라 할까요? 좀 그 아직까지는 기간이 얼마 안 돼서 많이 크진 않고요. 여기는 피델리오, 저 같은 옛날 창도 상당히 그래도 그 신경을 써서 같고요. 여기 같은 경우는 제가 그 뭐라 할까요? 방울복랑인데요. 그 일반 방울복랑하고, 아, 이것은 방울복랑 금, 방울복랑 금하고, 또 이쪽은 어 이거 일반 방울복랑, 예. 그리고 여기는 방울복랑 금을 저는 키우려고 밭을 만들어서 이렇게 하고 있고요. 아, 여기는 창밭입니다. 창밭인데, 어, 여기도, 어, 제시타 금을, 아, 이렇게 저는 두 개가 있는데, 하나 여기도 하나 심고 저기도 하나 심고, 나중에 이제 많으면 여기다 제시타 금을 다 심을 건데요. 아직까지는 제가 뭐 취미로 경험 삼아 지금 하기 때문에 그렇게 뭐 글쎄요, 그 딱히 많이 늘리긴 싫고, 예, 한 세 보, 세 가지, 네 가지 품목을, 아, 저는 해서 취미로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여기는 제가, 여기도 제가 그 자리를, 어, 화분을 많이 다 심으면요, 그 늘리기가 잎꽂이 같은 경우도, 어, 화분에다 할 수 없고, 요 밑에도 이제 잎꽂이 허리를 만들어 놨는데요. 아, 여기다 해서, 어, 밭에다가, 아, 잎꽂이 할 것은 던져놨다가 나오면 여기서 좀 어느 정도 크면, 어, 화분에 심어서 나중에 꼭 필요하신 분들은 이렇게 좀 판매도 해보고, 예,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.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그 여기 지금 라울, 라울도 전 취미로, 어, 좀 많이 좀 해보려고 라울을 이렇게 심어봤고요.
아직까지는 뭐 색깔이 그렇고, 음, 그래서 그 이렇게 그 저녁에 나와도 이게 볼 것도 있고, 요즘에 특히 코로나 때문에 어디 다니기도 뭐하고 집에서 이렇게, 예, 많이 보고 있습니다. 여기 같은 경우는 여기도 밭인데요. 집사람이 하는 데고요. 그래서 그 이것은 대비용인데 어, 엊그저께도 십 도 떨어질 때는요, 이 난로를 피면 온도가 잘 올라가요. 그래서 나무만 있으면, 에, 나무를 피고 여기서 앉아서 좀 놀고, 오늘 같은 경우는 날씨가 그렇게 많이 떨어지지 않아서 뭐 온도를 많이 불을 많이 떼고 놨고요. 여기 같은 경우는, 어, 닭의 밭이라고 볼 수 있고 그런데요. 잎꽂이도 하고 이게 하는데, 여기서는 그 삽목상자에다가, 예, 이렇게 그 흙을 넣고 여기다 그 잎꽂이도 하고, 예, 이렇게 해서, 어, 여기서 많이 키우는 중이고요. 빠거리 많죠. 이렇게 이런 거 이제 조금씩 심어서, 어, 늘리려고 하고 있습니다. 겨울에 그 올 겨울에도 추운 그 날이 며칠은 있을 것 같아요. 한 십오 도 이상, 뭐 마이너스 이십 도까지, 이십오 도까지. 그때는, 아, 비상상황이죠. 온도를 잘 맞춰야 하기 때문에. 저 같은 경우는, 어, 난로가 지금 세 개라 그 어느 정도는, 어, 온도가 잘 잡히고요. 특히 그 여기도 난로가 있어요. 이것은, 아, 저쪽 것이 돌아가면 혹시 연료가 없을 때는 이놈이 돌아가죠. 그래서 온도 세트는 영상 오 도인데, 아, 잘 돌아가지 않고 저쪽, 예, 저쪽 끄트머리 그 난로가 돌아가서 온도를 거의 맞춰주고, 아, 저 혼자로 안 돼, 아, 혼자 저쪽 난로 안 될 경우는 이건 이놈이 돌아가는 거죠. 그리고 이제 그 날씨 정말 추운 날에는 이 난로를 좀 떼줘서, 어, 온도를 맞춰주는 거. 아, 저는 웃골농원은, 아, 그렇게 온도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.